드라마델리입니다. 진짜가 나타났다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. 사십팔 회 한 회는 김준하를 위해 할애된 분량이었네요. 하늘이와 시간을 보내고 싶다던 김준하는 약속대로 스튜디오 촬영을 다 마치고도 세 시간 동안만 하늘이와 둘만 있고 싶다고 공태경과 오연두에게 부탁을 했습니다. 아무데도 가지 않고 집에서만 시간을 보내겠다고 문 앞에서 감시해도 좋다는 말까지 했었는데요. 처음엔 망설였지만 결국 오연두와 공태경은 김준하의 부탁을 들어주었네요. 하지만 김준하는 약속을 어기고 말았습니다. 삼십 분만 더 데리고 있겠다는 걸 오연두가 거절하자 바로 준비를 해서 하늘이를 차에 태우기는 했는데요. 하늘이를 집에 데려다주는 게 목적이었는지 집으로 공태경이 찾아올까봐 자리를 피한 건지는 아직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운전 중 하늘이는 아주 심하게 울음을 울었습니다. 그도 그럴 것이 하늘이처럼 어린 아기는 운전자와 둘이서만 자동차를 타서는 안 되는데요. 아기에겐 항상 돌발 상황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카시트에 앉혀놓는다고 해도 반드시 옆에는 보호자가 있어야 합니다. 더구나 움직이는 차 안이라 울다 갑자기 토를 할 수도 있고 잘못하면 기도가 막히는 응급 상황이 벌어지는 일도 허다하기 때문인데요. 그뿐이 아니죠. 아기들에겐 항상 변수가 많아서 보호자의 시선이 다른 데 가 있으면 절대 안 되죠. 그런 상식이 있을 리 만무한 김준하는 하늘이 울음을 그치지 않자 어떻게 할 줄도 모르고 도로를 달리다 차에서 내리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네요. 김준하가 처음부터 하늘이를 납치하거나 하기 위해 하늘이를 차에 태운 건 아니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결국 김준하는 약속 시간에 하늘이를 데려다주지 못했죠. 다음에 예고에 보면 김준하는 공찬식의 집으로 찾아오는 장면이 나오는데요. 어떻게 된 일인지 하늘이는 데려오지 않았네요. 하늘이 어딨느냐고 흥분해서 다구치는 공태경에게 김준하는 정신 나간 채 울면서 하늘이 괜찮은지만 알아봐달라는 식으로 말을 하는데요. 이렇게 의문 가득한 장면을 끝으로 사십팔 회는 막을 내렸습니다. 하늘이는 아직 팔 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는 아기인데요. 유아기의 아기들은 환경의 변화나 분위기의 변화에도 크게 반응하면서 바로 병치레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. 언젠가 김준하가 억지를 부려 오연두와 함께 하늘이가 김준하 집을 다녀왔을 때도 하늘이가 크게 아파 밤중에 병원에 갔던 일 기억나실 텐데요. 아마도 하늘이가 다시 열이 오르거나 크게 탈이 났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. 밖에서 이유식을 먹고 촬영까지 하면서 피곤했을 텐데 엄마 없이 낯선 김준하 집에서 몇 시간을 지냈으니 어떻게 보면 탈이 난 게 당연한 일인데요. 그러면 김준하는 하늘이를 어떻게 하고 혼자 공찬식 집으로 뛰어들어온 걸까요?
예상을 하자면 하늘이는 아마도 장세진이 보호하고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. 장세진은 며칠 전 김준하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. 급하게 걸려온 김준하의 전화를 받고 카페로 불려나왔던 건데요. 거기서 김준하는 모든 걸 다 정리하고 미국으로 떠난다고 했었죠. 그렇게 챙기던 하늘이를 포기하는 거냐고 장세진은 의아해했는데요. 그 자리에서 장세진은 김준하와 공태경이 전화하는 걸 듣게 되었죠. 김준하는 걸려온 공태경의 전화에 하늘이만 볼 수 있다면 어떤 제안이든 받아들인다는 말을 했었는데요. 앞뒤 내용은 모르지만 공태경에게 하늘이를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한다는 내용쯤은 알 수 있었을 장세진인데요. 그리고 얼마 후 장세진은 아버지 장호 때문에 마음이 심란해 김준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 술 한잔하자고 말이죠. 그때 김준하는 하늘이를 뒷좌석에 태우고 도로를 달리던 자동차 안이었습니다. 김준하는 운전 중이라며 빨리 전화를 끊으려고 했는데요. 그러는 사이 한참 칭얼대던 하늘이 울음소리가 전화기로까지 다 건너갔던 것 같네요. 장세진은 무슨 소리냐고 아기 울음소리 아니냐고 놀라면서 오연두와 함께 있냐고 물었죠. 김준하는 그에 대한 답은 없이 차를 세워야 한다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. 며칠 전 만나서 나눴던 김준하와의 대화나 통화 내용을 봐서 장세진은 김준하가 혼자서 하늘이를 데리고 있을 거라 짐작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을 텐데요. 하늘이가 울음을 그치지 않고 계속 울어대자 김준하는 겁이 덜컥 났던 것 같은데요. 아마도 이런 상태로 공태경과 오연두에게 데려다 줄 수는 없겠다 싶어 병원으로 달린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마침 거기서 아버지 장호를 만나러 와 있던 장세진을 병원에서 만나게 되고 김준하는 모든 걸 장세진에게 맡겨놓고 공찬식 집으로 급하게 달려갔던 것으로 보입니다. 아마도 장세진이 하늘이가 병원에서 제대로 검진을 받도록 모든 조치를 취했을 것 같네요. 하지만 하늘이는 단순한 병치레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인데요. 왜냐면 이제는 진짜 유전자 검사를 해야 할 상황이 왔기 때문입니다. 입원한 병원에서 유전자 검사를 하게 되면서 김준하는 친아빠가 아닌 걸로 판명이 나게 될 것 같은데요. 지금까지의 드라마 흐름은 마치 김준하가 진짜 아빠라도 되는 양 흐름을 이어가지만 김준하는 하늘이의 아빠가 될 수 없는 사람이죠. 이제까지의 이야기는 다 접어두더라도 사십팔 회에 보인 김준하의 모습은 하늘이의 아빠로는 절대 남을 수 없는 인물입니다. 그렇게 즉흥적이고 감정적이며 감정의 기복이 심한 김준하는 그 누구보다 하늘이의 아빠가 될 수 없습니다.
예고에는 김준하가 공태경에게 친자 입양을 허락하겠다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. 김준하에겐 각서도 맹세도 모두 필요 없는 존재입니다. 작가가 이제까지 김준하를 그렇게 그렸다는 게 문제인데요. 그런 김준하가 마지막에 각서를 쓰고 맹세를 해서 하늘이는 공태경과 오연두에게 모두 일임한다고 한들 바로 내일 그 약속을 모두 뒤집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김준하 자신이라는 걸 증명하면서 이제까지 드라마가 이어졌던 상황입니다. 그런 김준하가 미국으로 떠나면서 드라마가 마친다고 할 때 우리 시청자들은 과연 마음 편한 해피엔딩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? 언제 어느 때 마음이 변한 김준하가 다시 쳐들어올지 모르는데 우리가 웃으며 그 결말을 받아들일 수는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렇게 끝낼 거였으면 김준하를 이런 식의 사람으로 그리지는 않았을 것으로 짐작됩니다. 아마도 마지막 반전은 김준하가 생부가 아닌 게 밝혀지고 공태경이 진짜 하늘이 아빠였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막을 내릴 텐데요. 그래야 더 이상 김준하가 공태경과 오연두 그리고 하늘이의 삶에 조금도 끼어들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건데요. 아마도 이렇게 깔끔하게 대단원의 막이 내려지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야만 진짜가 나타났다라는 드라마 제목을 완벽하게 증명하는 게 되는 것이기도 하고요. 이제 결말까지 이 회만을 남겨놓았네요. 남은 이 회 안에 상처난 모든 관계가 잘 다독여지고 모두 위안받고 행복해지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드라마델리였습니다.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